지금 어디 가냐면 노트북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노트북. 물류창고에다가 내 물건을 일주일 동안 배송 없이 그냥 거기 이렇게 짱 박아둔 거야. 아니, 그런 일이 있으면 나한테 연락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핸드폰 번호는 뭐하러 적어놔. 그래서 아침에 제가 전화를 했어요. Post office 전화를 해가지고 내가 그런 물류창고에 직접 가는 방법이 있는데 한번 가볼래? 이러는 거야. 그래서 지금 그냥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오늘 집에서만 하루 종일 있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제가 물류창고로 가게 됐습니다. 이만큼을 가야 돼. 선글라스라도 쓰고 올 걸 그랬어요. 해가 너무 쨍쨍해. 지도를 또 켜고 가봐야 되겠네. 지금 일로 이렇게 건너가지고 길을 가라고 하네요. 노란 차들이 가득합니다. 여기 보면 Career Post reception, reception 크게 크게 써 있어요. Hello. Thank you. 빰빰빰빰빰빰빰. 당장 뜯고 싶은 마음이지만 조심조심히 집으로 박스채로 가져가겠습니다. Oh yeah. <laughs> 가방에 박스가 안 들어가가지고 분리해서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예뻐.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이걸 이렇게 가방에 넣고 박스는, 박스는 챙겨가는 걸로 하겠어. 더워.
The next day.
아침 먹으면서 일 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 내로 일을 그만둔다고 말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나은 삶을 찾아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You and me are so different after all. Realizing you and me, but we're not so different. Ooh, we both know we need to settle down, down, down.
오늘 제 점심이에요. 인스턴트 밥하고 미역 무침하고 야채볶음, 소세지 야채볶음. 밥은 이거 엉클스벤 건데 이 불에 두 개 들어있어서 아닌가? 오 불이었나? 그래서 샀었는데 맛이 없어요. 젓가락도 없어서 다 숟가락으로 먹고 있습니다.
Six hours later.
<laughs> 텅, 텅텅 지갑, 나의 지갑이에요. 일 끝나고 버거퓨엘에서 서울 트레인을 도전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악평이 자자한 서울 트레인 버거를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볶음김치도 아니고 생김치가 들어간 햄버거의 맛은 어떨지. 이것이 바로 special one 서울 트레인 버거입니다. 아우, 야, 김치전 냄새나. 봐봐, 봐봐. 아우, 뭐야. 에휴. 생긴 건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크다고 햄버거가?
여기 원래 크잖아요.
어, 야, 단무지 뭐야? 자, 내부를 확인하겠습니다. 단무지, 그리고 생김치, 치킨 튀긴 거, 그리고 숙주랑 양배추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소스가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이게 무슨 버거야? 으.
고구마 드세요.
약간 탄맛 나는데? 단무지 맛이 너무 강해. 여러분, 이 김치가 진짜 생김치예요. 생 단무지하고. 이게 뭐야? 대체 뭘 상상하고 만든 거지? 이거랑 먹으니까 낫다. 고구마랑 김치랑 먹는 것 같아.
좋네, 고구마랑 김치 겨울 저거네.
아, 뭐야. 아, 진짜 너무 실험적이었어, 이거.
불고기 버거 얼마나 맛있어?
이거는 솔직히 너무 아니다. 그냥 진짜 김치맛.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삼 점 오. 삼은 창의성이고 도전정신.
점 오는 뭐야?
이런 맛이었구나.
Eventually.
도전해봤습니다. 그만 먹는 걸로.